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대한민국 국가 관리로 우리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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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산 시민 여러분, 엄지를 높이 들고 지금은 진짜, 지금은 진짜 감사합니다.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세력과 단절하지 못하는 극우적 사고를 가진 그 후보가 다시 당선됨으로써 내란 세력이 복귀하느냐 마느냐가 결정되는 역사적인 분수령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아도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정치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행복한 나라, 희망 넘치는 활력 있는 대한민국 진짜 민주공화국을 만들어서 반드시 보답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여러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헌정 질서 파괴, 헌정 파괴의 위기는 참으로 심각한 것입니다. 5천만이 넘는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이 한반도에서 우리가 규칙을 어기고 최고의 규범인 헌정 질서가 파괴되고 잘났든 못났든 공평해야 되는데 힘세다는 이유로, 권력을 가졌다는 이유로 특별 보호받는 그런 나라는 미래가 없습니다. 국민이 맡긴 총칼을 특정 개인 집단의 장기 집권을 위해서 주권자인 국민을 향해 감히 총부리를 드러내는 이 반란 세력, 국헌 문란 세력을 진압하지 않으면 이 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12월 3일 그 내란의 밤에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내란을 1차 진압했지만 그 내란 세력들은 우두머리는 지금 거리를 활보하고 그 내란 잔존 세력은 국가기관 곳곳에 여전히 남아서 제2, 제3, 제4, 제5의 내란을 획책하고 실제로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 뽑고 우리 모두의 최고의 합의인 헌법 질서가 제대로 지켜지는 그런 정상적인 사회, 규칙을 지키면 손해가 아니라 억울하지 않은 사회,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는 그런 정상적인 사회를 만들어야 우리 모두가 희망을 가지고 열정을 다할 것 아닙니까? 지금 내란 세력들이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들이 6월 3일 선거를 기해서 복귀를 꿈꾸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에게 제가 어제 직접 물었습니다. 내란 세력을, 그 우두머리 윤석열을 단절할 생각이 있느냐? 극우 전광훈 목사와 같은 극우 세력과 단절할 수 있느냐? 직접 물었지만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김문수 후보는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은 계엄 해제에 참여하지 않았고 내란 우두머리 탄핵을 반대했고 내란 우두머리의 파면을 반대했고 내란 우두머리의 귀환을 기도했습니다. 지금도 진심으로 내란에 대해서, 내란 우두머리의 그 국민 배반 행위에 대해서 진심을 가지고 국민에게 사죄했습니까? 저는 이런 내란을 일으켜서 헌정질서를 파괴했고 그 내란 우두머리가 대통령으로서 파면됐다면, 그로 인해서 보궐선거가 치러진다면 당연히 후보를 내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